요즘 아침 저녁 공기 꽤 쌀쌀하죠. 가을로 들어서는 시기라고 하기에는 조금 차가운 느낌입니다. 오늘 아침엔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한 아침을 맞은 곳이 많았습니다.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찬 공기가 유입되고 여기에 밤사이 기온이 더 내려갔기 때문인데요. 오늘 경기 북부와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는 아침 최저기온이 십 도 이하로 떨어진 곳이 많았고 내륙 대부분 지역의 최저기온도 십오 도 이하로 떨어져 쌀쌀했습니다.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밤과 낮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급격한 온도 변화에 대비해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위성 영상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강원도 지역은 흐린 상태고 경상도에도 구름이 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과 내일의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맑겠습니다. 다만 동해안에서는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구름이 많겠고 강원도 영동에서는 낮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서해안과 제주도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그 밖에 광주와 대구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제주도 전해상과 동해 먼바다에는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이에서 사 미터, 동해 먼바다에서 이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 그 밖의 해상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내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십일 도, 춘천은 십 도, 대구도 십삼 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한낮에는 기온이 올라가면서 서울 이십사 도, 강릉 이십오 도, 광주와 대구 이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